여러분, 이 피톤치드가 가득한 요 활성산성 숲속으로 꼭 한번 놀러 오세요. 예, 안녕하십니까. 웰니스문화TV 김효연입니다. 오늘 저는 턱골고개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 턱골고개는 보성 보부상길의 중간 지점에 있는 고개인데요. 이곳으로부터 편백숲, 활성산성 편백숲 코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이곳은 활성산성 편백숲 보부상길입니다. 이게 입구인데요. 이 턱골고개의 정상에 위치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 편백숲 보부상길 같이 가보시겠습니다. 네, 이곳은 양쪽으로 편백숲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는 그러한 숲입니다. 몸과 마음에 힐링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러한 산책길이라고 생각합니다.
재밌어?
우와, 완전 재밌어요.
진짜?
재밌어? 완전 재밌어.
위험하진 않고?
네, 덜컹덜컹 하면서 완전 재밌어요.
아, 그래? 저번에 거기보다 훨씬 낫구나.
네.
다행이다.
훨씬 빨라요.
<laughs>
아, 나 진짜. 야, 너도.
자, 한 명씩 다 나오고 나서 타라.
다 진짜 재밌어. 와. 다 도착했어요. 엄청 재밌어, 세연아. 다 도착했어요? 세연아, 근데 재밌지? 아, 무서워요. 무서운데 재밌지? 네. 무서워서 재밌어.
어, 올라가.
재밌어. 생존 이렇게 재밌는 게 처음이야.
활성산성 북문을 지나서 이곳은 구헬기장입니다. 이 북문 주변에는 굉장히 낙엽을 밟으면서 낙엽과 함께 이곳에 도착할 수 있었고요. 이쪽을 보시면 이제 구헬기장에서 턱골 고개 쪽으로 이동하겠는데요. 이쪽을 보시면 이제 편백숲이 다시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피톤치드가 가득한 요 활성산성 숲속으로 꼭 한번 놀러 오세요.
예, 저는 활성산성 산림욕장 동문 전망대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. 이제 처음 출발지였던 턱골고개가 지천인데요. 이곳은 이렇게 도중도중 휴식을 취하고 힐링을 할 수 있는 이런 산림욕대라든가 이러한 좌대 이런 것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자연이 주는 혜택을 마음껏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